안동 시내 술집 관련 확진자가 역학조사가 불가능할 정도로 쏟아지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확진자가 쏟아지나 취재해봤더니 이들 술집에서는 기본적인 방역수칙조차 지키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특히 일부 술집은 지난 추석 때 야외공원에 술상까지 차려주며 꼼수 영업을 벌여 논란을 빚은 곳이었습니다. 이 밖에도 안동에 있는 경북도립요양병원에서도 집단 감염이 발생했습니다. 이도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여러 명의 젊은 남녀가 마스크도 쓰지 않은 채 테이블과 의자 위에 올라가 춤을 춥니다. 코로나19 상황이 맞나 하는 착각이 들 정도입니다. 클럽이 아니라 일반 음식점으로 등록된 안동의 한 술집. 결국 닷새 만인 오늘 오후 5시 현재 영상 속 10대를 포함해 가족 등 모두 92명이 오미크론에 감염됐습니다. 방역당국은 확진자 폭증으로 역학조사가 더딘 점을 고려하면 더 많은 확진자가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반 식당에서 춤을 추는 행위가 코로나19 방역수칙 위반이기도 하지만 식품위생법상으로도 처벌 대상이라며 경찰과 함께 수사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테이블 이동 금지, 노래 부르기, 춤추기 등 위반 사항이 인지되어 수사기관에 협조 요청하였으며 그 결과에 따라서 영업정지 또는 과태료 150만 원.
그런데 이렇게 물의를 일으킨 술집 중 일부는 이전에도 영업 제한 시간을 넘겨 새벽까지 꼼수 영업을 벌인 전례가 있던 곳입니다. 코로나19 확진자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안동 시내의 한 술집입니다. 이 술집을 포함해 안동 시내의 몇몇 주점은 지난 추석에도 야외 술자리를 제공해 물의를 일으킨 적이 있습니다. 당시 안동시 방역당국은 현장 단속에 나섰지만 식탁 설치만으로는 법적 제재를 가할 방법이 없어 아무런 처벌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한편 안동에선 새안동 요양병원에 이어 경북도립요양병원에서도 집단 감염이 발생했습니다. 지난 25일 외래 진료를 받고 돌아온 환자가 처음으로 확진된 이후 지금까지 모두 46명의 확진자가 나왔고 코호트 격리 조치됐습니다. MBC 뉴스 이도은입니다.